안녕하세요, 지테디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아마존 직구 방법을 준비해 봤는데요. 일전에 제가 폴로 랄프로렌 직구 방법을 풀 버전으로 한번 올려드렸었는데요. 그 영상에 대한 반응이 괜찮아서 비슷하게 아마존에서 어떻게 주문하는지 주문하는 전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배송대행지를 통해서 주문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직배송으로도 한국까지 바로 받을 수 있는 주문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직배송을 이용해서 주문을 하는 그 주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주문한 상품은 커세어 K68 적축 키보드인데요. 한국에서는 조금 가격대가 있어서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마존에서 찾아보니까 국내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주문을 할 수 있어서 이번에 주문해 봤습니다. 컴퓨터 화면으로 넘어가서 어떻게 직배송으로 주문을 하는지 그 모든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아마존에서 직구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역시 비프루걸을 통해서 아마존으로 경유를 해볼 건데요. 비프루걸 메인 화면에서 아마존을 검색을 하면 현재 최대 10%의 캐시백이 가능하다고 나오는데요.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비프루걸에서 카테고리별로 적립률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에 여러분들이 직구할 상품의 항목이 없을 경우에는 적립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hop Now 버튼을 클릭하면 아마존 홈페이지로 접속을 할 수 있는데요. 네, 이렇게 아마존 홈페이지로 접속이 완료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회원가입을 해봐야 될 텐데요. Hello Sign In 버튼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Start Here 버튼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면 회원가입할 수 있는 회원가입 화면이 나오는데요. 가장 먼저 여러분의 이름을 영문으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이 평소 자주 사용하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이 여기에 입력한 이메일로 주문한 내역이라든지 아니면 배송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이메일로 입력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패스워드는 최소 6자 이상의 영문 조합으로 해서 패스워드를 입력하신 다음에 한 번 더 패스워드를 입력하면 됩니다. 아래 노란 버튼을 클릭하면 회원가입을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회원가입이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로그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로그인이 완료되면 이런 화면을 볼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기본 설정으로 주소를 등록을 해놔야 되는데요. 주소 등록 같은 경우에는 왼쪽 상단에 보면 Delivery to라는 메뉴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메뉴 버튼을 클릭하면 Manage Address Book을 클릭하면 플러스 모양을 볼 수 있는데요. 클릭을 하면 주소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배송대행지 미국 주소를 입력할 때에는 country를 United States 미국으로 등록을 해놔야 되고요. 한국 주소를 입력할 때에는 Korea Republic of로 선택을 한 다음에 나머지 한국 주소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국 주소를 어떻게 영문으로 쉽게 입력하는지도 제가 더 보기란에 링크를 함께 올려놓을 테니까요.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쉽게 입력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 주소를 입력할 때에는 Customs ID Number라는 것을 입력을 해야 되는데요. 바로 개인통관 고유부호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겠지만 2019년 6월부터는 모든 직구한 상품에 대해서 개인통관 고유부호를 작성을 해야만 통관을 정상적으로 받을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주소를 입력할 때에는 개인통관 고유부호도 반드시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발급 방법은 제가 화면 오른쪽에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요. 그 영상을 보시고 발급을 받은 다음에 여기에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소가 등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일전에 아마존에서 어떤 상품은 직배송으로 받아야 되고 어떤 상품은 배송대행지로 받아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제가 지금 화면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올려 드릴 텐데요. 일단 저처럼 배송대행지 주소 하나 그리고 한국 주소 하나 이렇게 두 개를 등록해 놓고 직구를 하는 게 편한데요. 왜냐하면 한국 주소만 등록할 경우에는 한국으로 직배송되는 상품 위주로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내가 주문하고 싶은 상품이 있는데 검색이 안 되는 경우도 종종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아마존에서 모든 상품을 확인해 보고 그 상품이 한국으로 직배송이 되는지 확인만 해보면 되기 때문에 일단은 기본적인 세팅은 배송대행지 미국 주소를 선택하고 쇼핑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모든 상품을 볼 수 있는데요. 카테고리가 이렇게 화면 왼쪽 상단에 있는데요. 카테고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찾고 싶은 상품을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커세어 K68 적축 키보드라는 것을 직구하려고 하는데요. 상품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바로 검색창에서 영문으로 커세어 K68이라고 검색 버튼을 클릭하면 관련된 상품들을 쭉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직구할 상품은 바로 이 상품이기 때문에 클릭해서 상품 페이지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현재 69.99달러에 판매가 되고 있고 free shipping이라는 멘트를 볼 수 있는데요. 지금 기본 주소가 배송대행지 미국 물류센터이기 때문에 이 free shipping은 미국 내 배송비가 무료라는 뜻입니다. 한국까지 무료 배송이 아니라 배송대행지 미국 물류센터까지 무료 배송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도착 예정 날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품 같은 경우에 한국에서는 현재 금액대가 온라인 같은 경우에 12만 9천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오프라인 매장 가서 제가 주문하려고 보니까 14만원대 후반대를 대부분 형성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찾아봤더니 직구로 하면 훨씬 더 싸게 직구할 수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 이번에 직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직구를 하면 키보드에 한글이 표시가 안 돼 있고 이렇게 영문으로만 표시가 되어 있지만 저도 현재 쓰고 있는 키보드가 직구한 키보드인데 이런 키보드거든요. 근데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서 저는 일단 직구해서 써보려고 합니다. 이 상품을 만약에 배송대행지로 이용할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미국 내 배송비는 무료인데요. 한국으로 배송을 받고 싶다, 직배송이 가능한지 확인해 보려면 아까 주소 입력했던 Delivery to 버튼을 클릭해서 입력해놨던 한국 주소로 선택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Done 버튼을 클릭하면 현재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한국으로 직배송이 가능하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직배송 비용은 13.25달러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 상품은 직배송이 싼지 아니면 배송 대행지를 이용하는 게 배송 대행 비용이 싼지 그걸 한번 확인해 봐야 되잖아요. 상품 페이지 하단으로 내려보면 이 상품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는데요. Shipping weight, 배송 무게가 4.15파운드라고 확인할 수 있고요. 규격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물론 이게 박스 규격이 아니라 키보드, 그러니까 제품의 규격이기 때문에 실제 박스 크기는 좀 더 클 수 있어요. 그런데 일단은 규격을 확인할 수 있고 배송 무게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배송 대행비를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이포터라는 배송 대행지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포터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계산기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배송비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국가는 미국 오레곤으로 선택을 하고 상품 사이즈를 한번 확인해 보면 되는데요. 네, 17.9, 그 다음에 6.7, 그리고 1.6, 단위는 인치 동일하고요. 아까 무게는 4.15kg이 아니라 파운드였기 때문에 4.15 파운드를 입력한 다음에 계산 결과 확인을 클릭하면 예상 배송비는 18.6달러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포터를 이용하는 것보다 직배송을 이용해서 상품을 주문하는 게 훨씬 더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이용하는 배송대행지에 접속을 해서 예상 배송비를 한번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배송대행지를 이용하는 게 중간에 검수를 받을 수도 있고 파손의 위험이 줄어들긴 하지만, 이번에 저는 한번 직배송으로 받아서 실제로 어떻게 전자제품이 직배송이 되는지도 확인해 보고 싶기 때문에 어떻게 도착하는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주소 그대로 등록해 놓은 상태로 저는 적축을 주문하기 위해서 MX Red를 그대로 선택하고 칼라는 Red LED 이 모델로 선택을 한 다음에 주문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수량은 한 개를 그대로 선택을 하고 Add to Cart를 클릭하면 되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숫자는 현재 남은 재고가 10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숫자가 남아있는 수량만큼 주문이 가능하다는 뜻이고요. Out of stock이라고 나와 있으면 품절이기 때문에 현재 주문이 불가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직배송으로 주문하실 분들께서는 영어로 보기 불편하시다 그러면은 이 위에 한국어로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한국어로 체크를 하고 밑에 보면 currency, change currency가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US 달러로 그대로 두고 주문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로만 체크를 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배송대행지를 이용하실 분들께서는 한글로 볼 수 없고요. 영어로만 볼 수 있고, 직배송을 이용하실 분들은 이렇게 한글로 변경을 해서 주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바구니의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이제 주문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장바구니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장바구니 화면으로 이동을 할 수 있는데요. 제가 담아놓은 커세어 기계적 게이밍 키보드가 담겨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장바구니 화면으로 이동하려면 아까처럼 이동해도 되고요. 언제든지 화면 오른쪽에 있는 이 장바구니 버튼을 클릭하면 장바구니 화면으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주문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체크아웃 버튼을 클릭해서 주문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배송 주소 선택 화면이 나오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으로 직배송을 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등록해 놓은 한국 주소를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송 옵션 선택에서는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조금 더 빠른 배송비를 선택을 하면 되는데요. 보시다시피 배송 기간이 빠를수록 배송 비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굳이 급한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가장 낮은 배송비의 배송 방법을 선택하고 다음 단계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현재 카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처음 직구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카드에 기입된 이름, 그러니까 카드 전면에 표기된 여러분의 성함을 영문으로 그대로 입력을 하시고요. 그리고 카드 번호 16자리를 그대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카드의 유효기간을 월과 연도를 선택한 다음에 카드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저처럼 이렇게 카드가 등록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결제 통화를 선택하라는 화면이 나오시는 분들께서는 KRW로 선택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달러, USD 미국 달러로 선택을 하시고 진행을 해야만 카드 수수료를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USD로 선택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현재 이 카드로 진행을 원하기 때문에 계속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최종 구매 화면이 나오는데요. 배송지 주소는 제가 한국으로 배송받길 원하는 주소가 맞는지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결제 카드가 마지막에 카드 번호가 맞는지 확인하고 배송 옵션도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시고, 그리고 중요하게 자, 화면 오른쪽에는 가격표를 볼 수 있는데요. 네, 상품 가격은 아까 보시다시피 69.99달러였고요. 배송비는 13.25달러 그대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전 총액 금액이 83.24달러인데요. 밑에 예상되는 징수 세금이 지금 현재 저는 0달러로 나와 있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관부가세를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 일반적인 의류, 신발, 가방, 시계 이렇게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200달러까지는 관부가세가 부과가 되지 않고요. 먹는 거, 식품이나 영양제, 화장품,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150달러까지만 관부가세가 면제가 되기 때문에 주문 총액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관부가세가 부과되는 금액이 나오면 자연스럽게 여기에 세금이 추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200달러 혹은 150달러를 초과하는 금액을 결제할 경우에는 세금까지 같이 결제를 하시기 때문에 크게 불편함 없이 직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문 총액이 83.24달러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금액이 한국에서 주문하는 금액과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산기를 켜고 83.24달러 확인을 하고요. 사실 환율 같은 경우에는 고시환율이라는 게 따로 있거든요. 환율은 매일매일 변동이 되잖아요. 근데 그 매일매일 변동되는 환율을 적용하기에는 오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관세청에서 고시환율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번 주에 고시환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시환율이 현재 수입이기 때문에 1226.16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할 때 제가 결제하는 금액 곱하기 1226.12원 을 곱하면 10만 2천원, 약 10만 2천원의 최종 주문 금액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국내에서 온라인으로는 12만 9천원, 그리고 유료 배송이기 때문에 2,500원이 들어가니까 약 13만 1,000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간다라고 예상을 하시면 되니까요. 실제로 제가 약 3만원 정도 비용을 절약하면서 동일한 상품을 직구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에 영문으로만 표시가 되어 있고 국내 정식 수입원에서 AS가 안 된다는 불편함은 조금은 있지만 대신 저는 3만원의 비용을 아끼고 직구를 하기를 선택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전에 어느 정도 각오를 하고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을 완료하려면 이 주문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라는 멘트를 보실 수 있고요. 동시에 여러분의 핸드폰으로 신용카드 문자 메시지 등록이 되어 있으면요, 결제가 완료되었다라는 문자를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마존에 가입할 때 입력했던 이메일을 확인해 보면요, 이렇게 youramazon.com order of 제품명 그리고 주문이 완료되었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또 배송이 완료되면 배송이 완료되었다라는 메일이 또 도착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메일로 주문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신 다음에 내 주문을 클릭하면 이렇게 주문했던 상품에 대해서 주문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배송이 되기 전에는 이렇게 품목 취소 버튼을 볼 수 있거든요. 이 품목 취소 버튼 같은 경우는 주문 취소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주문 취소하려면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이 버튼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주문을 취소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주문을 취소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배송이 되면 패키지 추적 버튼을 클릭해서 어느 정도 위치에 와 있는지, 내 상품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 직배송으로 주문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미국 내 배송이 돼서 배송 대행 신청을 해야 한다 뭐 이런 과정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주문을 완료하면 그냥 상품이 도착할 때까지만 기다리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게 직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저는 주문을 완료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상품이 도착하는 이 9월 18일에서 20일 사이에 상품이 도착하면 어떻게 도착했는지 그리고 잘 도착을 했는지 그 모습 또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마존에서 상품을 한국 직배송으로 주문하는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아마존에서 주문한 상품이 발송이 되면 이런 제목의 메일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마지막에 has shipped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으면 상품이 발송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메일을 한번 열어보면 여러분이 주문한 상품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order number, tracking your package, order details 등의 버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Track your package를 클릭하면 현재 배송 위치 등을 확인할 수 있고요. Order details를 클릭하면 상세 주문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메일로도 배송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요. 아마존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로그인을 하고 우측 상단에 있는 주문 버튼을 클릭하면 주문한 상품들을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문 세부 정보를 클릭하면 주문 상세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단에 있는 패키지 추적 버튼을 클릭하면 배송 위치 확인이 가능합니다. 트래킹 넘버를 한번 클릭해보면 어떻게 배송이 되었는지 날짜별로 위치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현재 저는 배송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배송이 됨이라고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전 화면으로 넘어가면 혹시나 주문한 상품이 사이즈나 색상, 파손 등의 이유로 반품이나 교환이 필요할 경우에는 아이템 반품 또는 교환 버튼을 클릭해서 반품이나 교환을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아마존에서 주문한 상품의 주문 상세 내역 또는 배송 위치 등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 제가 아마존에서 커세어 K68 키보드를 주문을 했는데요. 9월 4일 날 주문을 완료했지만 실제 결제된 날짜는 9월 11일 날 결제가 되었습니다. 9월 11일 날 결제가 되면서 상품이 발송되었다는 이메일이 왔는데요. 9월 4일 날 주문을 완료했지만 9월 11일 날 결제가 된 이유는 아마 판매자가 상품을 준비하거나 여러 가지 이유를 통해서 약간 delay가 생긴 것 같은데요. 주문은 완료했지만 상품 발송이 그때그때 바로 되지 않고 delay가 되는 경우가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직구를 하면서 이렇게 delay가 생길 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주문이 완료되었다는 메일을 받으셨으면 주문이 접수가 된 거고 재고 확보에 시간이 조금 더 소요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이번에 아마존에서 직구한 커세어 K68 키보드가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요. 저는 배송대행지를 통하지 않고 직배송으로 주문을 했고요. 9월 11일 날 배송이 시작되었고 9월 16일 날 상품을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추석 연휴가 껴가지고 조금 하루 정도 delay 된 것 같은데요. 그래도 9월 11일 날 배송이 시작되고 9월 16일 날 한국으로 바로 받았으니까 생각보다 빨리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박스는 아마존 로고도 그려져 있고요. 깔끔하게 상품이 포장이 돼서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한번 개봉을 해서 어떻게 상품이 들어가 있는지 보여드리고요. 이 상품에 대한 자세한 리뷰는 하지 않을 예정이라서 혹시나 커세어 K68 적축 키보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로 답변을 조금 해드릴게요. 덩그러니 이렇게 키보드만 들어가 있는 채로 상품이 발송이 되었습니다. 사실 국내에서는 이렇게 포장을 해서 보내면 아마 컴플레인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근데 해외 같은 경우에는 사실 포장에 그렇게 큰 신경을 쓰지 않고 판매된 상품을 그냥 보낸다라는 그런 생각이 더 크기 때문에 국내 쇼핑몰에 비하면 정말 포장 상태가 많이 미약한 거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렇게 카메라에 잘 안 잡힐 수도 있는데요. 박스가 조금 찌그러진 것도 있습니다. 새 상품인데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지만 일단은 상품에 문제가 없으면은 크게 문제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해외 판매자들이 많아서요. 혹시나 아마존이나 다른 해외 사이트에서 직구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박스가 조금 찌그러진 부분은 감안을 하시고 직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사용해 봐야 되겠지만은 겉면 박스만 조금 찌그러지고 실제 제품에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개봉해서 이제 사용을 할 건데 제가 영상을 올리고 밑에 더보기란에 상품에 이상이 있으면 혹시라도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요. 국내보다 대략 몇만 원 정도 더 싸게 주문을 했는데요. 물론 국내에서 정식 AS를 받지 못하고 뭐 해외로 보내야 된다는 불편함은 있지만 일단은 키보드를 사용하면서 지금까지 AS를 맡긴 적이 저는 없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은 크게 신경을 안 썼고요. 해외판이기 때문에 한글 각인이 되어 있지 않아요. 영문 각인만 되어 있는데 이것도 제가 전에 키보드를 몇 번 직구해서 써봤기 때문에 익숙해서 저는 그대로 직구를 해서 쓰고 있는데요. 혹시나 키보드를 직구하실 분들은 한글이 안 돼 있다는 거 꼭 미리 알고 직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곧 10월, 11월 되면은 블랙 프라이데이도 있고 블랙 프라이데이가 되면 아마존에서 직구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 때는 아마 직배송으로 아마존 직구를 하시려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아마존에서 어떻게 직배송하는 상품을 주문하는지 그 모든 과정을 보여드렸으니까요. 다가오는 블랙 프라이데이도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